십만! 십만!
여덟 개.
십만!
비도 오고 그냥
비도 오고 여덟 개.
아니요, 비가, 비가 오도, 비가, 비가 오도 제가 못 갖고 옵니다.
여덟 개.
<laughs> 십오! 십오!
만 원 더 들으라 그래?
아니요. <laughs> 안 그러셔도 됩니다. 십오 계세요? 십오! 아유. 십사? 예, 감사합니다. 십사. 이렇게, 예, 십사 감사합니다.
십사. 그리고 나면 바로 반납한다 그러지.
자, 요거! 십만 출발할게요, 십만. 이거는 예송, 예송목으로 다 이렇게 올라갔어요. 십만! 감사합니다. 십오! 십오! 저거는 괜찮은데, 운임목으로 다, 아유, 내가 이게 뚱뚱해갖고 이게 안 돼. 자, 요거 그럼 십삼. 십삼. 십. 아, 들어보셔. 십! 이거는 말고. 아, 자, 요거는 십이까지 하셔.
그 밀접도 빼고 해갖고 씹어주있어 그냥.
십일에죠. 아유, 십일. 낙찰. 십. 자, 십부터 출발할게요. 십.
여기 잘라놓은 시간만
십! 십에는 안 주니까.
아, 그래. 우리 안전한 데까지 온다.
아유.
자, 십오. 자, 요, 요 보세요. 코가 이렇게.
진짜 해주세요. 지금 바로 또 사신대.
십만. 아.
아니, 저기 보이죠, 이제. 바로 또.
오늘 정리도 없다 그래.
야. 그거 얼른 계셔.
몰라, 아니 저기 있는데 뭐 지금 몇 개인지 압니까?
자, 십만 출발할게. 십.
십.
야, 십오.
십오.
십칠.
소나무를 사고 나도 땅을 사야 되겠구나. 소나무 집어.
아, 땅 사놓고 싶어요. 저 뒷산에 가면 천이백. 십칠. 십육. 십육 안 계시면 십오 어느 분이세요? 아, 백, 저, 백분 사장님. 십오. 십! 아니, 예. 감사합니다. 십오! 육송이에요. 아, 이걸 저쪽으로 가서 해라.
아니요, 왜 형, 그냥 해.
<laughs> 십오! 십오. 십오. 목대가 이래요. 이게 가, 간도 이렇게 잡혀있고, 철사만 가서 거시면 돼. 십오! 예? 삼만!
잠깐만.
낙찰! 삼만! 이거 알죠? 이십! 목대가 이래, 이래. 이십 계세요? 한번 심심한데 들어보셔. 주나, 안 주나.
아니, 일찍 찍어야지.
아,
아니, 아니 나 누워 있었는데
만? 주면 어떻게 해나려? 이십! 이십! 가지, 가지 배열도 잘 해놨고, 이십 계십니까? 육송, 복소 얼마? 사만.
안 사? 사만.
어서 이렇게 싸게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 사만.
사만.
낙찰.
오,
다 틀려요.
어디가 사만 원에 만져?
생김이 다 틀리니까.
예.
이게 좋아, 고마.
어.
낙찰. 아유, 이쪽에 보이죠, 이게. 사만. 아니, 아니.
아니, 사람은 하나 사.
사만. 알려도 안 가지고서는 요렇게. 이만. 이만. 싹 감. 십팔. 아, 이렇게.
여기
열여덟. 열여덟.
왜?
이거 해야 돼. 어,
뭐야, 이거 안, 안 해도?
아, 형님.
<laughs> 자, 다섯 개?
오만 원씩 해주겠어. 열받았잖아.
다육이 다섯 개?
하나씩 가.
줘요, 그렇게 가야지. 아이고. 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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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만, 이만. 좀 살려줘요. 나도 장가 좀 가게. 이만,
재수 씨한테 전화한다.
이만,
아, 일단 줘봐.
만 오천. 두 분이었어.
아, 유찰, 유찰.
아유, 가만있어.
아, 유찰, 그거 해봐요. 열 개만 해. 분위기가 아니잖아.
알았어, 만 오천. 자, 이만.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삼만. 이게 뭐야? 육성이야? 뭐, 육성 같네. 그동안 배운 그 경험으로 봐서. 육성이야? 해송? 자, 해송. <laughs> 아, 이게 좀 더 배워야 되겠네. 자, 요거 갑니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이, 저, 돌, 제주도 돌에 딱 안착이.
나무 장사가 십오만 원, 십만 원씩.
자, 유찬. 아유, 그러네. 나무. 안쪽 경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차렷, 경례. 자, 요즘에도 하여간 이 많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자, 안쪽 하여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십삼 회 대한민국 고미술 축제가 지금 요 앙성온천 요 광장 쪽에서 지금 진행이 됩니다. 시월 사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아마 시내 곳곳에 프랭카드를 아마 보신 분들이 좀 있을 건데, 자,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요거 이따 가시면서 한 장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입구 쪽에 있어요. 예. 자, 여기 목공예로 되어 있는 요 작품 한번 가보겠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자, 출발 만원 합니다. 만. 자, 이만. 이만. 자, 어, 벌써, 벌, 벌, 벌써 이래? 갈 길이 쫙 가야 되는데. 자, 이만 계세요? 이만. 아, 이게 저분이 보셨는가 보구나. 살짝 균열이 생기면서, 어, 뭐 그렇다고 뭐 막 저거 된 건 아닌데 균열이 살짝은 생겼네, 요 부분에. 자, 이만 계세요? 이만, 이만, 이만. 우리 사장님 이거 사실 때 이만 오천 주고 사셨는데. 자, 이만, 이만. 자, 이열에 만 오천. 안 줄 수도 없고 죽겠다.
자, 칠보로다가 아주 도안이 지금 동해 동, 동해 칠보로다가 지금 상감이 들어가 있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뭐, 이래, 울거나 이런 부분이 없이, 예, 상태 아주 좋아요. 연대가 좋은 것 같아. 예, 우리가 느끼는 연대. 좋습니다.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이만. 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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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자, 이만. 자, 이만에 삼 열. 아, 요거 좋다. 자, 요 장구로 한번 갈게요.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장구들하고는 조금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출발. 자, 오만 단위로 한번 갑니다. 오만. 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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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십만. 구만. 구만. 자, 팔만. 한 번 더 가? 자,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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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라 형님, 만 원만 더 써주세요.
목에 걸렸어?
구만! 예, 구만에, 아라 형님.
도대체 내가 산 거는 그렇게
하나,
삼십 퍼센트 이상 나갔잖아.
아니, 몰라, 나도. 그러니까 물건을 신중하게 좀 사세요. <laughs>
선생님 거야?
저기, 제가 사장님한테 물건 좀 잘 사라고 지금 이런 훈계를 좀 했습니다. 아이고, 나 이거. 자, 여기 전화기예요. 자, 만 갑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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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기 수집하시는 분들은 아주 귀한 모델인데. 자, 만. 자, 이만. 이만. 만 오천. 자, 만 원에. 자, 아라 형님. 자, 조선시대께 확실 오백 퍼센트 보증한답니다. 자, 그리고 깨지거나 튀거나 뭐 유가 생긴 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자, 예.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만 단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만 갑니다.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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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가운데. 거, 서 계시면 나. 예, 거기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오만. 오만.
오만.
그래요, 형님. 내가 자리도 마련해 드렸는데, 오만 원 얼른 주시, 주셔야지. 자, 십만 갑니다. 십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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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고? <laughs> 아니, 나는 지금 오만 원 얼른 주려는데.
그냥 갖고 가.
왜 형 올렸다 그래서 내려가야지.
아니, 조선시대 그거 그렇게 A급을 갖다가 세상에 십만 원도 안 나왔는데.
아니, 아니 오늘 비봉 형님이 또 오셨나?
두 시간도 안 됐다, 지금. 아니, 아니, 두 시간도 안 됐어, 진짜.
자, 여기 북거리로 한번 갈게요. 자, 이거 아주 좋아요. 자, 출발. 자, 만 출발합니다. 만. 만. 자, 만. 이만. 이만. 삼만. 삼만. 이만 오천. 자, 이만에 도원순이 거래. 자, 요거 좋죠. 예, 소나무 광소, 광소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든 주병하고 잔입니다. 자, 요거 출발. 자, 삼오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삼만.
만 원도 안 거인데 만부터 가요.
삼만. 아니, 갈 길이 멀어요. 목이 아파서 안 돼. 삼만. 자, 유찰. 이게 내가 맞추고 가서 얼마나 갈 것 같아 벌써 시작했어. 화산이라고 돼 있네요. 예, 작가분은. 자, 이거 출발. 자, 만원 갑니다. 만. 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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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만. 이만. 이만 계세요? 아니, 뭐, 이상 없는데? 국내 거고. 이만. 유찰. 자, 요거, 대나무 죽절이 아주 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양각으로 되어 있어요. 자, 국내산 도자기 맞고요. 자, 출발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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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기 필요하신 분이 아무도 없나? 자, 도영도에, 도영도에서 나온 요 도자기로 한번 갑니다. 자, 출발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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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만에 사면 되긴 되는데, 다른 데 가면 이천 원 손해나서 나도 안 사고 있는데, 아, 미치겠다, 내가.
그렇지.
아, 씨.
이거는 형이 이만 해야 돼. 내가 이천 줄게.
그, 내가 이, 그게 문제다, 진짜.
분위기 깨지니까 이만 원 해야 된다고.
자, 이만. 예, 이만. 자, 바로 갈게요, 이만. 한 마리 있나? 이거 한 마리, 한 마리인가?
자, 여기 요 동제품 하나 가볼게요. 용이 아주 멋진 요 브론즈 작품인데요. 자, 이거 출발. 자, 요것도 일단 자, 쉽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만 단위로 갈게요. 십만. 십만. 자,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삼십 계세요? 삼십. 삼십. 이십오만. 이십오. 자, 이거, 어, 아이고, 이거 봐라. 유에스에이라고 돼 있고, 뭐, Made in China라고 돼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찍혔네. 어, 어디서 만들어서 어디로 수출이 됐던가 봐요. 어. 요 작품 한번 가볼게요. 마블, 자, 요거, 했는데. 자, 요 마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출발. 자, 만, 이만, 자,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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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 어디 깨지거나, 자, 뭐 어디 하자 있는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또 입을 조금 이렇게 내밀고 있어요. 입 맞춰달라고. 이런. 자, 이만 오천, 삼만, 삼만. 자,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에, 자, 이거 석교당 쪽으로 가고요. 자, 이거, 예, 원목을, 한, 한 몸통으로 있는 원목을 조각을 해서 이렇게 화대를 완성했어요. 그래, 예, 여기에 사실 이, 이렇게 원형으로 생긴 부분은 올려놓으시면 뭐든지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정말 재미나네. 자, 이거 출발. 자, 만원 갑니다. 만. 자, 이만. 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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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사만. 사만. 삼만 오천. 삼만 오천. 자, 삼만. 자, 삼만에 저 뒤로, 맨 뒤로 갑니다. 저 서 계시는 분. 자, 뒷면에 보시면 김번, 김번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자, 근데, 자, 소재는 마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가 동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이. 어, 가운데는 동이네. 자, 요 부분이 동으로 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출발. 자, 이만 출발합니다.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사만, 오만, 오만. 뒷면에 보시면 김번이라고 정확하게 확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육만 계십니까? 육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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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만. 자, 육만 하시겠어요? 자, 칠만, 칠만, 팔만, 팔만, 팔만. 자, 칠만. 자, 칠만에 갑니다. 자, 양초 사장님.
자, 오동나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오동나무로 되어 있는, 자, 요 작품 가볼게요. 자, 만 갑니다, 만. 자, 이만, 이만. 자, 만 원에. 자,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이거 엉뚱하게 켜졌구나. 자, 이게 신작이긴 한데요. 연출용으로 쓰시는 데는 아주 그만입니다. 깨끗해요. 자, 어디 하자가 없고요. 그리고 붕어 자물쇠 하나 샘플로 드리겠습니다. 요게 선물로 갑니다. 자, 이거 출발. 자, 만 원 합니다. 만. 자, 이만. 삼만. 삼만. 자, 삼만 계세요? 삼만. 삼만. 사. 아이고, 삼만 벌써 나왔습니다. 자, 사만 계세요? 사만. 사만. 자, 삼만 오천에. 자, 일송 형님. 자, 이거 씨디 케이스로 갑니다. 씨디장이에요, 씨디장. 자, 이거 만 갑니다, 만. 이 공을 얼마나 들였어요, 그죠? 비 안 맞게 일부러 싹 싸갖고 왔습니다. 자, 만 갑니다, 만. 만. 자, 만 원에 만 올게요. 씨디장 이 열. 자, 여기 와당으로 한번 갑니다. 와당 막센데, 자, 상태도 좋고 연식 좋아요. 자, 이거 출발. 자, 만 출발합니다. 만. 두 개입니다. 자, 만 나면 이만 갑니다. 삼만 갑니다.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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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자, 이만에. 자, 우리, 자, 저, 저, 저 출판할 거예요, 오늘. 자, 여기 꽃돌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는 아마 그 청송 지역에서 아마 아시는 지인분한테 아마 딱 이거 얻어가지고 이 겉에 모아만 살짝 깐 것 같아요. 예. 꽃이 아주 잘 펴 있습니다. 자, 이거 출발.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이, 자, 이만 갑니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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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만 오천.
만 오천 원이 그게.
자대비가, 어, 자대비뿐이 안 나오네. 자, 이만. 이만. 자, 이만이 또 두 분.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에, 자, 삼 열.